크라운이고요. 크라운도 바로 출고되고 이제 뭐 캠리가 있긴 하지만 캠리보다 크라운을 하시는 거는 이제 캠리보다 아무래도 이 크라운 같은 경우는 좀 상위 모델이기도 하고 캠리보다도 이 가죽 마감 자체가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. 그리고 실내 디자인이 캠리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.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적응성이라든가 크라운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캠리는 조금 스포티하고 좀 딱딱한 편이고 이제 크라운이 훨씬 더 좋아요. 뭐 볼보 S90 이런 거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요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연비도 더 좋고. 그리고 구매하시게 되면 이제 1년에 한 번씩 정기 점검을 하는데 이제 보증 연장도 되고 최장 한 10년까지도 되니까요. 이렇게 고장 없이 좀 오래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토요타 렉서스 사시는 게 가장 더 좋습니다. 그리고 adaptive cruise도 볼보보다 훨씬 더 좋고요. 토요타지만 또 크라운 전용 인테리어랑 익스테리어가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토요타 같지 않은 그런 뭐 렉서스 같은 이런 고급스러움도 크라운에 적용이 돼서 더 좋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고요. paddle shift도 빠져 있고 그래도 뭐 around view 들어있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있고요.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들어있고요. 크라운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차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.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고 C타입 충전구 2개랑 송풍구도 적용이 되고요.